안녕하세요. 수키원장입니다. 우리 고수님들 잘 계시죠? 날씨가 너무 추우셔갖고 나가서 운동하기가 되게 어려워요. 그래서 춥지만 나가기 싫어서 집에서 간단히 할 수 있는 운동이에요. 우리 집에 있으면은 앉아있는 것보다 누워서 있는 게 편하죠? 저도 사실 집에 가면 너무 힘들어서 다 누워서 해요. 힘들어서. 어쩔 땐 너무 귀찮아서. 스트레칭? 이지만은 몸을 정리해주는 아주 괜찮은 운동이에요. <laughs> 그래서 배심이 조금 들어가기 때문에 누워서도 배가 조금 홀쭉해지는, 배가 날씬해지면서 배에 힘이 들어가면 복근이 생기죠? 예, 배가 좀 날씬해지는 운동이에요. 누워서 이렇게 하신 다음에 목만 일으키면 돼요. 목하고 어깨만 살짝 일으키시는 거예요. 근데 그냥 이렇게 하면은 하체가 움직이기 때문에 하체가 움직이지 말라고 다리를 탁 이렇게 꺾어대요. 90도로. 그 상태에서 손을 딱 깍지를 끼세요. 깍지 끼신 다음에 머리 뒤통수에다 딱 대시고, 얘를 우리 몸의 근막은 다 45도 각도로 돼 있어요. 그래서 여기 어깨하고 목이 45도로, 배도 마찬가지로 45도로 엮어져 있기 때문에 45도로 근막을 움직여주면 얘네들이 몸통을 조여줘요. 몸이 훨씬 여기가 효과가 나타나서 몸에 힘이 생겨요. 어디에? 배에, 우리 여기 등 있는데 딱 힘을 줘서 척추가 휘어지지 않게 잡아주는 동작이에요. 보세요. 그리고 머리 뒤통수에 대시면 돼요. 그대로 많이 안 들어도 돼요. 45도만큼만 이렇게 들으시면 돼요. 그러면은 여기 허리 라인까지 올려져요. 그럼 허리 라인에 있는 근막이 이렇게 벌어졌던 게 안으로 조이면서 이 전체적인 게 목까지 전체적인 게 훨씬 단단해지는 운동이에요. 이렇게 20번에서 30번. 둘, 얘를 절대로 푸시지 마시고 꺾은 상태에서 하나, 둘, 셋. 아랫배 힘주고 하셔야 더 좋으세요. 이번에는 왼쪽을 들어서 45도만큼만 들으시면 돼요. 그때 똑같이 발목을 딱 꺾으시고 하체 움직이지 말라고 꺾으시고, 왼쪽 팔을 접으시면 안 돼요. 피신 상태에서 팔을 그대로 45도만큼 올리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이제 양쪽을 다 이렇게 조였기 때문에 그 다음에는 안에서 딱 잡아줘야 돼요. 그래서 이번에는 그냥 고개하고 어깨만 살짝 드시면 돼요. 하나. 어깨까지 살짝 드세요. 고개만 까딱하시면 안 되고 근막이 어깨까지 가기 때문에 어깨까지만 살짝, 살짝. 그래서 마무리 동작을 하시면 됩니다. 턱을 이렇게 들면 안 돼요. 턱이 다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게 한 상태에서, 턱이 이렇게 된 상태에서 어깨까지 살짝 들리게, 요 정도면 45도 정도 돼요. 살짝 드시면은 이렇게 하면은 사실 어깨 운동을 했는데 어디가 당기느냐? 배가.
그래서 어깨를 시원하게 하지만은 배를 쫙 조여주는 동작이기 때문에 배가 날씬해져요. 이거는 전신 운동이라고 보시면 돼요. 훨씬 몸이 단단해지는 운동이에요. 해보시고 목 아프신 분들, 어깨 아프신 분들, 배에 힘이 없는 분들, 이런 분들이 할 수 있는 아주 간단하고 쉬운 동작이에요. 이렇게 추운 날 집에서 누워서 쉽게 할 수 있는 운동법이니 빠지지 말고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감사합니다.